아마 앞에 아이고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저희 선생님들, 저희 이제 같이 노래 제가 도움을 요청했습니다.
아, 처음 뵙겠습니다. 처음 뵙겠습니다. 김동현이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네.
음료라도 이렇게 네, 좀 준비했는데 이렇게.
아이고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아니, 노래는 좀 들어보셨어요?
아, 네.
어떻게 들으셨어요?
되게 뭔가 이 노래가 이쁘던데?
<laughs> 네.
딱 누가 들어도 누나 노래 같은 느낌이었어요.
아, 그랬어요? 아니, 제가 이제 노래를 사실 도약이라는 키워드로 쓴 건데 마냥 막 신나진 않아요, 앞부분이.
맞아요.
그래서 그냥 그런 감정만 약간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. 불러보셨어요?
불러봤죠.
괜찮았어요?
키?
네.
아, 한 불러보고 누나 한번 들어봐야 될 것 같긴 한데.
네. 바로 같이 맞춰보는 게 부담스러울까 봐.
아, 전 좋습니다.
네. 괜찮으세요?
네, 재밌어요.
어떻게 한번 해볼까요, 저희? 순간마저 멈춘 것 같아.
아프게 웃었던 날들 이제는 보내 굿바이.
근데 노래를 완전, 완전 다 익혀왔구나.
아무래도 제 노래 녹음하는 게 아니니까.
아니, 너무 감동받았습니다.
키 괜찮아요? 지금 제가 부르는 키? 누나가 생각할 때 너무 낮잖아요?
조금 낮긴 한가 싶은데
아니면 조금 띄어서 부를까요?
사실 나는 목소리는 되게 좋다고 생각하고 있었어.
아, 그래요? 네. 아, 또 이러고 있네. 네. 네. 이 무드는 어떻게 갈까요, 작곡가님?
아, 여기 좀 낮다 보니까 너무 처지지만 않으면 될 것 같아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. 나를 봐줘.
아프게 웃었던 날들.
너무 낮아. 미안해.
오히려 섹시하다.
섹시하다. 맞습니다. 섹시합니다. 넘어가겠습니다.
어디 가요? <laughs> 아니, 도대체 어디 가요?
<laughs> 저희 지금 저희 작가님이 섹시하다고 했다고요.
아,
아, 목소리 너무 섹시하다. <laughs>
나 먹구름 낀부터 한 번만 살짝 불러주시면 안 돼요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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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로.
낮게 해도 돼요. 아니, 편하게, 편하게, 편하게.
<laughs> 먹구름
먹구름 낀 하늘은
약간 알잘딱깔센이었습니다.
되게 칭찬이 가득한 녹음 시간이네요. <laughs>
오! 저희 그러면은 녹음은 여기서 마무리하고, 예!
아,
우! 아이고,
고생하셨습니다.
아이고, 고생,
둘 다 안 보고 있네. 둘 다 안 보고 이러고 있어.